자, 수원대 대 숭실대, 이게 4강 첫 번째 경기인가요?
네, 맞습니다.
네, 첫 번째 경기고. 자, 제가 솔직히 이제 대학부는 잘 모르는데, 자, 뭐, 다 20대들인가요, 여기?
네. 네,
네.
네, 20대들.
맞습니다.
플레이볼.
자, 수원대 볼로 시작하고요. 자, 30번에 김동훈, 에이스인가요, 수원대?
김동훈 선수가 네. 네, 수원대 에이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안 온다 그랬다가
파울.
네.
알바를 못 빼가지고 못 온다고 들었는데 또 이렇게 팀원까지 속이면서
아, 약을 판 거네요.
대학부는 모함이 넘쳐나기 때문에
숭실대 42번 박진서 첫 번째 개인 파울.
네.
네, 경기 전까지 알 수 없습니다.
네. 자, 5번에
장재하 선수죠.
장재하. 지금 숭실대는 수비가 3-2인 것 같아요. 그쵸? 지금 뭐 수원대 3점을 맞겠다 약간 그런 느낌이 들고요. 자, 네.
숭실대 진짜 높이가 높거든요.
아, 그래 보여요, 지금.
네, 41번 숭실대 41번 박진서 선수가 팀의 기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에이스인가요?
네.
자, 박진서 골밑!
아,
야! 좋네요.
보이자마자 득점 성공하네요.
네. 자, 김동훈이 포인트 가드를 보고 있는 것 같고요. 자, 돌아 나왔어. 드라이빙! 좁아요. 다시 나와야죠. 그쵸?
아, 튀어나요?
걸려.
네, 다시 김동훈.
김동훈 스크린 받고요. 미들!
아, 리바운드 1번 김승빈 선수가 리바운드 잡아주네요.
자, 와, 잘 땄어요. 자, 3!
3포인트.
야, 장재하. 아, 확실히 4강이다 보니까 경기력이 좀 있네요. 높이도 있고.
네, 맞습니다.
자, 네.
수원대는 슛으로 비비는 스타일이고 숭실대는 안에 들어가서 골밑을 비비는 스타일이거든요.
네. 골밑으로 비빈 스타일이고, 박진서가 있으니까요.
네, 맞습니다.
야.
파울.
자, 17번에 지준환 선수가 파울을 빼냈고요.
수원대 1번 김승빈 히팅 첫 번째 개인 파울입니다.
보라매 아닌가요?
보라매인가요?
네, 보라매 농구단으로 알고 있어요.
아, 아니, 확실히 선수들이 다 어려 보여요. 진짜 대학생이라 그런지. 동호회 가면 40대들 많잖아요. 그죠?
많죠, 많죠.
30대 후반부터. 예. 칙칙한데 확실히 대학부라 그런지.
샷.
예.
잘생긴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가요? 자, <laughs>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옆에 있는 사람들도 다 좀 문제가 있는데, 얼굴은. 자, 리바운드! 숭실대, 아니, 수원대. 자, 제가 예전에 수원대 수능 100점 안 나도 간다 그랬다고 혼났거든요, 한번. 댓글로.
아, 수원대 이제 가기 힘듭니다.
아, 가기 힘듭니까?
네.
네. 자, 스크린 맞고요. 자, 예, 운동 능력만 좋으면 간다. 제가 그랬었는데. 자,
살짝 90년대 얘기 아닌가요?
90년대인가요?
파울.
자, 아무래도 4강이다 보니까 좀 터프한 면은 좀 있습니다.
숭실대 21번 푸싱 첫 번째 개인 파울입니다.
심판은 지금 2심제로 보고 있고요. 다 뭐 제가 성함은 모르지만 다 경력이 오래된 심판분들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자, 스크린 바뀌었죠? 자, 반대로 갔고요.
안
아, 저런 flopping, 저 액션 줘야 돼요, 돈. 자, 박진서.
아니, 다시 넣어주겠죠?
다시 넣어주나요?
저 박진서는 동호회는 어디 팀인가요?
여긴 제가 알기로는 SSBC는
아,
네.
보라매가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파울.
네?
보라매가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아, SSBC는 보라매, 아,
네, 보라매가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숭실대 9번 블로킹
그쪽에.
그쪽 지역이라
그쪽 지역이라.
파울 김태영 첫 번 수원대입니다.
네.
수원대
박진서가 괜찮네요. 키는 190 초반 정도로 보이는데, 예, 좀 부드러워 보여요.
미들이 상당히 좋더라고요.
빅 맨 치고 뻣뻣하지 않고.
샷.
슛터치도 좋네요. 예, 슛터치도 좋고.
전 경기를 다 보면 저 선수가 다 득점하거든요.
제가 봤을 때 지금 뛰고 있는 10명 중에는 제일 뭐 드래프트로 치자면 뭐 1순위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이 드네요. 뭐 센터에도 그런 거일 수도 있지만. 예.
원래 우리나라 농구가 다 1라운드 1, 2, 3이 거의 다 센터거든요.
아, 그렇죠. 자, 길어요.
아, 리바운드 뺐습니다.
자, 프로는 좀 다르죠.
잡아줘야.
프로는 용병이 있기 때문에 그렇지는 않은데. 자, 수원대도 3-2죠. 그죠? 자, 좁은데 이겨내나요?
이거
오우, 여기를.
아, 시도 좋았습니다.
숭실대 진짜 높네요.
네. 그러니까 밑선.
쏴야 돼요. 밑선 믿고 쏴야죠. 아,
야!
7번 지준환 선수.
이 지준아. 자, 공이 좋아가지고 잘 들어가는 거 아니죠? 원래 좋은 선수죠, 슛이.
아, 원래 좋습니다. 8강 때부터 제가 봤는데 슛이 좋아요.
아, 네. 아, 슛 좋나요? 자, 두 팀 다 3-2. 약간 매치업 3-2인가 걸릴 뻔했고요.
숭실대는 2-3로 보이는데요.
2-3인가요?
네.
자, 앞에 비었고요.
앞에 넣어줘야죠?
아무도 없어요.
네, 벌써.
오른쪽밖에 못 가겠죠. 그렇죠? 왼쪽.
아, 왼손으로 올랐으면 어땠을까?
자, 왼손은 못 쓰니까 오른쪽으로 갔겠죠. 그렇죠? 예.
그랬던 걸로.
네. 예. 왼손을 썼으면 왼손을 썼겠죠. 그렇죠? 예.
왼쪽으로 올랐으면 어땠을까?
예.
오른손으로 왼쪽으로.
자, <laughs> 오른손으로 왼쪽으로.
오른손은 왼쪽이야?
네. 자, 더 어렵지 않을까요? 자, 안 긁혔고요.
아,
파울.
자, 34번 김시현 선수가 푸싱 파울이 나왔고요.
14 원썬대 10번 김필진 선수와.
김필진. 아, 진짜 솔직히 대학부다 보니까 제가 이름을 아무도 모르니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선수 교체입니다. 수원대학교 10번 김필진 들어갑니다.
특성도 잘 모르고.
예, 특성도 모르고 좀 알면 좀 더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대학부를 제가,
동호회는 다 알기 때문에.
예, 동호회는 아니까 좀 쉬운데. 자, 3 짧아요.
아, 리바운드
아우.
자, 잘 줬고요.
잘 좋았고요. 빼줘야죠. 김동우. 아,
야, 아무래도 대학부는 한두 명한테 쏠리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 선수가 공을 잡으면 좀 타이트하게 막는 경향이 좀 있네요. 좀 아무래도 5명 다 농구를 하는 농구는 아니기 때문에 사실.
네, 맞습니다.
자, 잘 돌아왔고요. 원투 어려운데, 아, 쐈어야죠. 뭐 아끼다 똥 된다는 말 있잖아요. 지금 뭐, 예, 이 말이 생각이 나네요. 차라리 3를 던지는 게 어땠을까? 예.
저 정도면 한번 컨택 가져갔어도 됐을 텐데.
네. 아, 그냥 3점 쏘는 게 나았을 것 같아요, 저는. 자, 드라이빙 박진서.
아, 못 막아요, 못 막아요.
야! 야,
And one.
박진서 뭐 수원대 다 데리고 노네요.
김필진 푸싱 첫 번째 개인 파울입니다.
야, 좋아요.
작전 타임.
타임아웃 수원대.
야,
수원대학교 작전 타임.
지금 점수가
점수는
그러니까 어떻게
점수를 말하면서 해야 되는데 10대 3, 10대 3이죠. 자, 점수는 뭐 알아서 세시고, 네, 뭐 어쩔 수 없으니까, 네.
숭실대가 앞서고 있습니다. 오늘 또 수원대는 그 LP 권도윤 선수가 감독으로 오셨네요.
네. 원래 저런 선배님들 오면 경기력이 더 안 나와요, 보통.
아,
예, 눈치 보여가지고.
시간 내서 와주셨네요.
한국 농구에.
예.
선배도 오면 좀 쫄거든요.
예, 선배들 오면 쫄아요. 그냥 뭐 계좌이체 5만 원만 해주고 안 오는 게 나아요, 선배들은. 사실 현실적으로.
네, 회식은 딱 계산하고 쓱 빠져주는 게
예, 쓱 빠져줘야지. 우리 또 와가지고 괜히 막 무게 잡으니까 지금 10대 3인가 지고 있잖아요. 그죠? 네. 자, 박진서 보너스 one shot. 네.
아,
네.
적응하셔야 됩니다.
처음 듣는데 너무 해설 재밌게 하시네요.
네. 아, 그렇죠. 저 좀 마음대로 하는 편인데. 네. 자, 박진서 보너스 one shot.
넣을 것 같아요.
아,
아, 꼭 옆에서 그러면 안 들어가요. 네.
칭찬하면 역시 칭찬에 약하다.
네. 자, 김동훈. 뭐, 동훈이는 KGB 팀에 있죠, 지금 현재. 자, 수원대 two three 전형이고요. 포스트 볼 잡았어요. 자, 잘 뺐고요. 자, 잘 들어갔고요. 미들. 자,
슛이 오늘 잘 안 들어가네요.
오늘 김동훈 선수가 센터 야투가 좋은데요?
네, 어제 술 먹었나요, 김동훈? 자, 드라이빙. 김동훈 다시 driving. Nothing이고요. 다시 잡았고요. 숭실대는 박스아웃은 잘, 야, 걸렸어요.
앞에 연결되나요?
자, 잘 줬고요. 여기 오른쪽이에요, 오른쪽이에요.
오른쪽!
야.
파울.
자, 김필진 그냥 놔둬도 솔직히 못 넣었을 것 같은데 괜히 때려주네요. 제가 봤을 때.
썬더볼드 10번 김필진 개인 파울 둘, 팀 파울 4개입니다.
근데 숭실대 리바운드 해가지고 잘 풀어준 것 같아요.
네, 17번 선수는 자기 팀의 리바운드를 믿고 그냥 보지도 않고 뛰는 느낌이에요. 제가 봤을 때.
네, 맞아요, 맞아요.
그쵸? 약간.
지금 그게 잘 연결되거든요.
네, 찬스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자, 점수 세줘야죠. 11대 3이고요. 네, 세면서 하겠습니다. 뭐 어쩔 수 없죠. 네.
아, 2구
자, 2구. 슛터치는 나쁘지 않네요. 네. 누구였죠? 지준환.
숭실대 가드 중심이거든요.
네. 자, 12대 3이고요. 아, 수비 좋아요. 3. 드라이빙.
와,
네, 트래블링 나왔고요.
Traveling.
아무래도 그 대학부는 벤치에 응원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네, 좀 에너지가 느껴집니다.
파이팅이 좀 있어요.
여기까지.
동호회는 저런 거 없나요?
자, 동호회는 한 7명만 와가지고 칙칙하니 머리도 안 감고, 예.
동호회 그래 넘어지면 일어나라고 하고.
파울.
예. 여기 그래도 동호회 여자들이 좀 섞여 있으니까 동아리에 좀 그래도 이게 씻고 오는 것 같아요.
김태형 개인 파울들 팀 파울로 인한 free throw two shot 주어집니다.
활기가 넘치네요.
예, 아니 좀 씻고 와요. 제가 봤을 때 좀 느낌이 씻고 온 느낌이야. 근데 동호회는 안 씻고 와. 예, 동호회는 자 34번에 언제 자유투 얻어냈죠?
방금.
<laughs> 방금 얻어냈나요? 자, 아, 팀 파울.
아, 팀파울이에요, 팀파울.
자, 김시현 12대 3인가요?
네.
12대 3? 13대 3? 12대 3. 자, 2구 짧아요.
짧아요.
자, 저 김시현 선수 슛 안 좋죠?
아,
예, 안 좋은 것 같아요.
밸런스가
예, 슛 날아가 밸런스가 그렇게 이뻐 보이진 않아요. 김동훈.
위에서 한번 끊기는 느낌이었어요.
네.
끊어쏘는 느낌이에요.
자, 짧고요.
이거
잘 주었고요. 야, 김동훈.
2 포인트.
13대 5. 자, 뭐 아직까지 뭐 전반전이기 때문에 점수 차이는 그렇게 크게 의미는 없고요. 12대 5.
결국 보니까 4쿼터에 승부가 다 나더라고요.
네.
남자분.
자, 나왔고요.
이동은 Behind back 드리블.
그냥 본인이 하지. 비하인드 백 드리블.
아, 드리블 살짝 미스 나서 패스 줬어요.
아, 저 솔직히 염병 아닌가요? 저 정도면. 자, 네, 자.
연병이 나오네요.
그냥 보고 줘도 될 텐데, 굳이. 자, 잘 줬고요.
아, 잘 뿌렸어요.
오른쪽이겠죠.
아,
야, 절대, 절대 왼쪽은 안 가요.
왼손을 절대 안
야, 이거는 연대 쪽에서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야, 절대 왼쪽은 안 가요.
아웃.
가네요.
왼쪽에 비었어도 무조건 오른쪽으로 간다, 나는. 야, 예,
왼쪽에 막았겼나요?
막을 거면 막아봐라.
정원영 첫 번째 개인 파울입니다.
예, 뭐, 극우파인가요? 극우파? 예, 극우파. <laughs> 자, 극우파 가드.
아, 정치 성향. <laughs>
예. 지준한 극우파 가드입니다. <laughs> 자, 자유투 19.
Good shot.
아, 네, 김필진 1구 성공합니다.
김필진. 네. 파울을 좀 잘 빼냈죠. 그쵸? 몸을 잘 붙여서. 자, 2구. 자, 2구 넣어줍니다.
That's good.
양팀 다 팀 파울이에요.
숭실대는 작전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아, 끝났네요.
1쿼터 타임아웃.
자, 몇 대 몇인가요, 1쿼터? 예?
7대 14.
17대 14요?
7대 14입니다.
7대 14.
아, 14대, 그럼 14대 7이라 그러면 되지.
14대 7.
자, 14대 7로 숭실대가 7점 앞선 가운데 1쿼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